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비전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그네 인생을 지혜롭게 삽시다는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인생은 나그네요 행인입니다. 십칠 절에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 야곱도 인생을 나그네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족장들은 나그네라는 사실을 깨닫고 장막 텐트에서 살았습니다. 인생이 나그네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잠깐 머물다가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사는 동안 고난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태리 밀라노 대성당에는 세 개의 아치로 된 문이 있는데 첫째 문은 장미꽃으로 새겨져 있는데 모든 즐거움은 잠깐이다 라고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둘째 문은 십자가로 새겨져 있는데 모든 고통은 잠깐이다. 셋째 문은 오직 중요한 것은 영원한 것이다 라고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잠깐입니다. 중요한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인생 나그네 칠십 년, 백 년이 빠르게 지나가므로 이 짧은 나그네 인생을 조심스럽게 지혜롭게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나그네 인생을 지혜롭게 살 수 있을까요? 첫째는 세월이 신속히 지나감을 알아야 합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신속히 가니 날아가나이다. 세월은 쏜살같이 빠르게 날아갑니다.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은퇴 목사님을 만나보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자기와 환갑 은퇴는 상관이 없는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잠시 한눈 팔다 보니 다 지나가 버리더라고 합니다. 한국교회 복음주의 사인방이라고 했던 옥한음, 하용조, 홍정길, 이동원 목사님 모두가 은퇴하셨고 두 분은 벌써 돌아가셨습니다. 세월은 신속하게 지나갑니다. 지나가는 세월을 가치 있게 써야 합니다. 자동차는 브레이크, 후진기어가 있지만 세월은 전진기어뿐입니다. 허송세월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 풀은 마르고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고 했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서 성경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지혜입니다. 어떤 광부가 지하 갱 속에서 헬멧에 불이 꺼졌습니다. 헤매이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발에 걸리는 것이 있었는데 출구와 연결된 철로였습니다. 그래서 한쪽 신발을 벗고 철로를 밟으면서 계속 걸어서 결국 밖으로 나와서 살았습니다. 어두운 이 세상에서 천국에 도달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읽고 듣고 공부하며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천국의 상을 준비하면서 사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 세상은 잠깐이요, 내세는 영원합니다. 모세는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 바울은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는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고 했습니다. 하늘의 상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웨슬리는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마지막 계산할 때 내가 맡긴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내가 맡긴 자녀를 어떻게 길렀느냐, 내가 맡긴 물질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질문하시면서 심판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박용규 목사님의 간증에는 하나님이 상급 심판을 하시는데 몇 가지 물어보신다고 했습니다. 성경을 얼마나 읽었느냐, 기도를 얼마나 했느냐, 물질을 얼마나 드렸느냐, 전도를 얼마나 했느냐 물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그네 인생을 살면서 천국의 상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혼구원, 전도에 힘쓰는 것이 지혜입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쌀 백 가마니보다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더 큰 사랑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삼 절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고 했습니다. 영혼 구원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나그네 인생 빠르게 지나갑니다. 이 짧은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갑시다. 세월이 신속히 지나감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천국의 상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영혼구원, 전도에 힘쓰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짧은 인생 이렇게 지혜롭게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